안녕하세요, 맹피셜입니다. 오늘은 이번 24-25 시즌을 앞두고 맨유가 데려온 첫 영입생 조슈아 지르크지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랫클리프 경의 이네오스가 맨유 운영권을 획득하고 나서 많은 축구 전문가들과 팬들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의 이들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팀 이적 활동에 운영진이 적극적으로 개입하겠다 밝힌 이상 첫 시장에서 어떤 영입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이네오스가 맨유를 어떻게 만들어갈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던 첫 영입생은 조슈아 지르크지, 볼로냐 소속의 네덜란드 공격수였죠. 지르크지는 포지션은 스트라이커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정통 9번과는 약간 거리가 있는 선수입니다. 그는 193cm라는 거대한 신장을 가지고 있으나 박스 안에서의 득점력이나 타격 능력은 그리 좋지 않고 비슷한 체격을 가진 다른 스트라이커들과는 달리 오히려 부드러운 드리블러에 가깝습니다. 박스 안에 위치하는 것보다 바깥에서 볼을 만지는 것을 선호하며 기본적으로 위쪽에서 시작해 1선과 2선 사이 1.5선이라 부르는 공간에서 주로 활약, 주변 선수들과의 연계가 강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저는 맨유가 이런 지르크지를 영입한 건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이제 팀을 떠나게 된 앙토니 마샬을 대체할 예비 공격수로서의 영입. 둘, 2선 부근에서의 연계 플레이 강화. 솔직히 지난 시즌 맨유 2선 자원들의 성적은 처참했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안토니는 거의 커리어 최악에 가까운 시즌을 보냈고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아마드 디알로 역시 가끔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줬을 뿐 꾸준한 찬스메이킹을 해냈다고 말하기엔 어려웠습니다. 2선 자원 중에 좋은 폼을 유지했던 건 브루노 페르난데스 단 하나였습니다. 이렇듯 2선 자원들의 찬스메이킹 능력이 전멸하다 보니 앞에 있는 호일룬의 득점력도 죽어버렸습니다. 호일룬은 기본적으로 혼자서 드리블이나 개인 능력으로 수비를 뚫는 유형이라기보다는 뒤쪽이나 양쪽 측면에서의 도움을 받아 득점하는 스타일에 가깝습니다. 예전 아탈란타 시절 아데몰라 루크만처럼 자신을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만 파괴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선수죠. 이런 상황에서 데려온 1.5선 공격수 지르크지, 텐하흐는 그를 어떻게 사용할까요? 저는 세 가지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르크지가 9번 자리에서 선발을 차지할 경우입니다. 이는 지르크지가 호일룬의 자리를 대체해 출전하는 상황이며 텐하흐가 애용하는 4-2-3-1 포메이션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1선에 위치한 지르크지는 본인의 특성을 살려 아래 공간으로 자주 내려오는 움직임을 보여줄 겁니다. 중앙과 가까운 위치에서 맨유의 볼 전개에 적극적으로 관여할 가능성이 높으며 마이누, 카세미루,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같은 자원들과 함께 미드필더 숫자 4명을 만들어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에 기여하게 됩니다. 이 전술의 노림수는 바로 측면 공격입니다. 지난 시즌 맨유는 중원 장악과 지배에 어려움을 겪었고 이를 만회하고자 디오구 달로와 같은 측면 자원들이 미드필드 지역으로 많이 좁혀 들어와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왼쪽 풀백 루크쇼의 부상까지 겹치면서 양 측면에서의 예리함이 필연적으로 감소했죠. 하지만 만약 지르크지 같은 1.5선 공격수가 미드필드 지역에 적극적으로 내려와 준다면 풀백들의 지원 없이도 미드필더 숫자가 충분히 맞춰집니다. 그러면 디오구 달로, 루크쇼는 원래 하던 것처럼 전방 높은 지역까지 올라가 오버래핑, 언더래핑 움직임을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예전부터 루크쇼와의 연계가 좋았던 왼쪽 윙포워드 래시포드에겐 더할 나위 없는 호재입니다. 혼자서 뭔가를 보여주기 어려워했던 오른쪽 윙포워드 안토니 역시 달로나 완비사카의 지원을 받아 이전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가능성, 지르크지와 호일룬이 동시에 출전하는 경우입니다. 저는 이 케이스에선 텐하흐가 지난 시즌 몇 번인가 보여줬던 변형 4-4-2 포메이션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23-24 시즌 텐하흐는 이 변형 4-4-2로 FA컵 결승에서 맨시티를 꺾는 등 꽤나 쏠쏠한 재미를 봤는데요. 일선에 호일룬과 지르크지 공격수 두 명이 위치하지만 이들은 위에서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아래로 많이 내려오는 false nine 역할을 맡습니다. 이전 맥토미니와 브루노가 두 명의 false nine 역할을 소화했던 것과 같은 전술이죠. 이 전술의 핵심은 지르크지와 호일룬이 아래로 떨어지는 움직임으로 상대의 수비를 얼마나 끌어내 빈틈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입니다. 지난 시티와의 경기에서 맨유는 중원에서의 탄탄한 지배력을 기반으로 양쪽 윙 래시포드와 가르나초가 예리한 뒷공간 침투를 가져가면서 팀의 치명적인 찬스들을 창출, 그 결과 가르나초와 마이누가 골을 터뜨려 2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텐하흐가 원래 하고자 하는 축구, 점유율 위주의 플레이, 숏패스 빌드업 등의 측면은 다소 포기해야겠지만 객관적으로 맨유보다 전력상 우위인 팀과 맞붙는 경기에선 상당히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기존 맥토미니의 자리에 1.5선 공격수 지르크지가 배치되는 이상 양쪽 윙에서의 침투 외에도 중앙 지역에서의 순간적인 연계, 호일룬의 전방 침투도 기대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살짝 고민되는 부분은 이렇게 지르크지와 호일룬이 공존하는 변형 4-4-2에서 브루노가 어떻게 활용될지인데요. 몇몇 경기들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측면으로 빠져서 약간의 희생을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면 마이누 같은 선수와 함께 3선 자리에서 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 변형 4-4-2 자체가 팀이 시즌을 치르는 메인 포메이션이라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운용할 변칙 전술에 가깝기 때문에 자세한 선수 활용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능성, 지르크지가 한 칸 내려가는 경우입니다. 이 상황은 맨유의 주전 공격형 미드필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출전하지 못하거나 혹은 휴식을 취해야 하는 경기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1선의 호일룬, 그 아래 공간에 지르크지가 배치됩니다. 여기서 지르크지는 정통적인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이 아닌 세컨 톱으로서의 역할을 맡을 겁니다. 앞쪽 호일룬과의 연계를 극대화하며 동시에 호일룬을 향해 상대 수비의 어그로가 몰릴 경우 직접 박스를 타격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죠. 세세한 플레이는 다르겠지만 과르디올라가 데브라이너나 필포든을 혼란 아래 세컨 톱으로 기용했던 그림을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사실 이 시스템은 이미 과거 텐하흐가 맨유에서 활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2년 전인 22-23 시즌 텐하흐는 9번 스트라이커였던 베호르스트를 한 칸 내린 10번 롤로 기용했었습니다. 그가 골대 앞에서보다 그 아래 공간에서 볼 소유를 위해 싸워주고 1선에서 2선 사이 공간에 지배력을 부여한다는 점에 주목, 꽤 괜찮은 롤로 사용했었는데요. 베호르스트는 후방에서 볼이 날아왔을 때 상대 수비를 등지고 볼을 따주는 홀드업 플레이로 맨유의 볼 소유권을 유지했으며 이렇게 볼을 가져서 버틴 후 다른 공격 자원들에게 연결해주는 linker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골문 앞 스트라이커로서의 득점력은 영 좋지 않았지만 이 공격형 미드필더 롤에선 베호르스트는 1인분을 톡톡히 해냈고 당시 이 전술을 짠 텐하흐는 그의 활약이 꽤 마음에 들었는지 브루노를 오른쪽 윙으로 돌리면서까지 베호르스트를 계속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놓기도 했었죠. 지르크지가 이 역할로 배치될 경우 베호르스트가 보여줬던 플레이와 비슷하되 좀 더 세밀하고 공격적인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르크지는 지난 시즌 볼로냐에서 90분당 드리블 성공 1.5회로 약 42%의 성공률을 기록, 경기마다 가장 많은 드리블을 펼쳤던 선수였습니다. 베호르스트가 지배력은 괜찮았으나 다소 둔탁한 움직임을 보여줬던 것에 비해 그보다 좋은 on the ball, 전진 능력을 보여줄 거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어쨌든 앞에서 골을 결정지어줘야 하는 스트라이커 호일룬과의 연계가 얼마나 스무스하게 이어질까가 성공의 관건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텐하흐가 1.5선 공격수 조슈아 지르크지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 제 간단한 예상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지르크지는 스쿼드의 일원으로 사용하기에 꽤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런 독특한 스타일의 선수가 자기 장점을 발휘하려면 감독은 필수적으로 그를 위해 새로운 판을 짜야 하죠. 마치 예전부터 false nine 공격수를 선호하던 과르디올라가 9번 스트라이커 엘링 홀란을 영입한 이후 그를 위한 맞춤 전술과 새 시스템을 설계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맨유와 새로운 계약을 체결해 감독으로서 연임하게 된 텐하흐가 지르크지를 위해 과연 어떤 판을 만들어줄지 흥미로운 마음으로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맹피셜이었습니다.